웃기죠? 이거 첫 해 수능의 이 차. 그러니까 첫 수능은 미국 수능처럼 두 번 봤어요, 시험을.
어머.
그래서 자기가 잘 나온 걸로. 그래서 일 차가 있고 이 차가 있었던 거야.
아, 괜찮네.
첫 해 수능이. 그래서 여기 이 차라고 써 있는 거야.
네.
고전 수능인 거죠. 그래서 수능 A가 뭐냐면 문과, B가 이과.
아,
이렇게 생각하면 돼. 십일 번 문제였고.
십 년도 더 됐어?
이게 지금 근데 얘들아 패턴이 뭐야? 난이도가 높은 거야. 다섯 칸 중에 네 칸짜리니까. 이백 번째 항을 찾으래. 그럼 얘들아 이게 뭐야? 처음에 몇 개 나왔어요? 첫 줄에 몇 개 나왔죠?
세 개, 아홉 개.
그 다음은요? 삼의 제곱이에요. 그 다음은요?
음, 말.
또 삼을 곱해야 되니까 삼의 세제곱인가요? 이렇게 가는 패턴이잖아 지금.
어,
무슨 소리인지 이해가요? 항의 개수가.
네.
왜냐면 개수를 알아야지 이백 항 찾을 거니까. 그럼 요걸 다 더해서 이백에 이백보다 살짝 작은 걸 찾아야 될 거 아니야.
네.
그러면 이제 몇 번째인지 찾아서 이게 이걸 숫자를 만들어 보려고.
네.
그러면은 내가 이걸 삼의 n제곱이라고 해볼게. 일부터. 그럼 이거 등, 뭐죠? 이거 바로 등비수열의 합. 등비수열 합 공식 어떻게 썼어?
일
공비 빼기 일에 일, 첫째 항, 항의 개수 빼기 일. 얘가 이백보다는 작, 작은 걸로 찾아보자. 그럼 여기 이니까요. 양변에 이를 곱하자. 그럼 어떻게 되죠?
사백,
어, 여기는 지금 사백이 되고 삼으로 나누니까 삼의 n제곱은 삼분의 사백하고 플러스 일 정도 해줘야 되거든요. 그러면은 사백을 삼으로 나눠주니까 몇이야? 구, 삼, 구. 하나 남네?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? 백삼십삼 여기 일 더하니까 대충 몇이야?
백삼십사.
백삼십사 점 얼마 얼마지?
네.
그쵸? 그럼 아까 삼의 네 제곱 하면 몇이에요?
팔십일.
팔십일이요?
네.
그럼 얘는 n은 제일 큰 게 사인가?
네.
오는 안 되고?
네.
오는 몇이죠? 이백사십삼?
네.
안 되네.
네.
그럼 네 번 가고 다섯 번째에 중간에 있어야겠네.
음,
이 작은 거니까 작은 쪽으로 했으니까 무슨 소리인지 가죠? 네 번 가고, 그러니까 여기 지금 그 다음 누구야? 네 번이 누구예요? 이십칠 다음에 여러분 여기 누구야? 삼의 네 제곱까지 가고 삼의 다섯 번째 제곱에서 개수가 나올 거라고. 그럼 먼저 삼의 네 번째까지가 개수가 몇 개야? 더하면 이거 삼, 구, 이십칠, 팔십일, 구십, 이건 삼십, 뭐야?
백이십.
백이십. 아, 그럼 여기서 시작한 거에서 몇 번째? 팔십 번째를 찾아야 되는 거네, 우리가. 이해 가셔요?
네.
그럼 첫 번째 뭐야, 숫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팔십 번째인데 이제 첫 번째가 어떻게 어떻게 구성되는 거죠 여러분? 다섯 번째니까 일이 몇 개 나와? 다섯 번째니까 일이 다섯 번 나와.
다섯 개.
그치?
네.
근데 그럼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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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해서 얘가 몇 개지? 이렇게, 이렇게가 몇 개인 거예요?
세 개.
여기서 지금 뭐야? 일, 일 기준으로 이렇게 됐고 일, 일, 일 기준으로 또 몇 개 만들어지죠? 세 개 만들어졌고 일, 일, 일 기준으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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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되고 또 여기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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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 됐을 거고 여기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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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기준으로 또 뭐가 되는 거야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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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?
음. 네.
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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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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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 이렇게 된 거고. 그치? 이해 가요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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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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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됐고 그 다음 다시 이제 뭐로 가는 거야? 일, 이, 그, 그 다음 뭐죠 여러분? 일, 일, 일,
이, 일.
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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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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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 이렇게 가나요 지금?
네.
그럼 팔십 번째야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세 개씩 가니까?
묶어예요.
아니 지금 잘 봐봐. 얘가 맨 앞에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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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삼, 삼이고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. 또 얘는 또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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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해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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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일, 이, 삼 이렇게 쭉쭉 가고.
최소 일, 삼, 삼, 이, 삼까지는 세야 된다는 거잖아.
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세 개씩이니까 우리가 팔십 번째를 찾는 거니까 세 개씩이니까 뭐 삼의 배수 몇이야? 삼. 삼 곱하기 몇 하면 돼? 삼, 삼의 배수 육십. 육십, 육십 가고 그 다음 열여덟 가면 되잖아. 그럼 칠십팔까지 가지. 아니 육십에다가 열여덟 더했다고. 그럼 칠십팔이 몇이니 얘들아? 삼 곱하기 몇이니?
이십육.
이십육이에요? 삼 곱하기 이십육이에요? 그럼 스물여섯 묶음이 간 거잖아 지금. 그쵸? 그러면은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. 팔십 번째니까 팔십일 번째를 찾는 거지. 삼의 배수여서. 그럼 팔십일 번째는 삼의 몇 제곱이냐? 네 제곱인가? 삼의 네 제곱이야. 그쵸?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을까요? 네 번. 삼의 네 제곱. 어떻게 하면 돼요? 삼의 네 제곱.
어? 얘들아, 천천히 생각해봐. 지금 이게 다섯 자리 숫자라고. 그쵸? 여기 지금 이렇게 갔는데, 그럼 얘가 지금 잘 보세요. 세 개, 세 개, 세 개 하니까 이, 이거만 해도 몇이죠? 이십칠인가요? 맞죠? 아니 무슨 소리, 여기 세 개, 여기 세 개, 여기 세 개니까 곱하기 하면 얘들아 이걸로 시작하는 애가 이십칠 개라고.
네.
오십사 개. 여기 하면 뭐야? 팔십일 개라고. 여기 맨 끝이 팔십일 개라고. 얘들아 찾은 거야 우리 지금. 여기 맨 끝이 팔십일이라고. 그럼 어, 어떤 숫자겠어? 맨 끝이니까 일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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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이겠지. 맨 끝은. 얘가 팔십일 번째라고. 아, 왜냐면 여기, 여기가 삼, 삼, 삼 에서 이십칠이라서 여기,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여기서 이십칠, 이십칠 개, 이십칠 개, 팔십일 개라고 여기서. 이해 가셔요? 그럼 팔십일이 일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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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그럼 그거보다 하나 더 적은 거 뭐야? 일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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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답이 이 번. <laughs> 공부는 하긴 하는데 이제 약간 이거는 뭐 약간 느낌이 약간 아이큐 테스트 느낌 나는 거죠.